안녕하세요 언니들. 지금부터 신기 좋은 스타일 예쁜 키높이 부츠 타입 운동화 보여드릴게요. 우선 색상 세 가지입니다. 색상은 요렇게 세 가지고, 요거는 좀 아이보리 베이지, 완전 흰색은 아니고 약간 아이보리 느낌의 컬러라서 색상 너무 예뻐요. 청바지든 뭐 검은 바지든 약간 스커트에 코디하셔도 너무 예쁘고요. 요거는 브라운, 블랙 요렇게 나오는데 세 가지 나오는 거고, 이렇게 니트 스판이에요. 소재가 니트 짜임이라서 신었을 때 요런 데가 신축성이 있어서 되게 편해요. 엄청 편하고 굽이 한 육 정도 됩니다. 근데 같이 요렇게 들어가는 높이라서 신었을 때 느낌이 되게 자연스럽게 편한 스타일, 한 육 정도 되는 편한 쿠션 키높이 디자인이고요. 앞에는 장식, 지퍼로 신는 거라 편하게 신기가 너무 좋아요. 요렇게 해서 그냥 가볍게 지금부터 한참 신기 좋거든요. 바지 입으시면 딱 깔끔하게 이렇게 가려져서 여기 발목 잡아주는 타입이라서 신기가 편하고, 혹시 발목 좀 답답한 언니는 좀 내려도 상관은 없죠. 근데 이런 데가 다 지금 신축성이 있는 스타일이에요. 이렇게 스판 디자인으로 뒷모습 바닥 이렇게 되어 있어서 바닥도 운동화처럼 엄청 편하게 나왔고요. 크림 아이보리, 요 색깔 진짜 인기가 많아요. 이게 너무 이제 막 요게 화이트잖아요. 흰색하고 비교하면 색깔 또 톤 차이가 좀 느껴지시죠? 색상이 엄청 고급지고 예뻐요. 이거 치마 입어도 엄청 귀엽거든요. 요렇게. 그래서 언니들 구두 신기 좀 힘들면서 약간 패션으로 신기 좋은 거 찾으신다 하시면 요거 키높이 딱 편하게 들어간 높이라서 요거 선택하셔도 괜찮을 것 같아요. 사이즈가 이백이십오부터 이백오십까지 요렇게 세 가지고 이백이십오부터 이백오십까지 전체 총장 십구, 이십 정도 됩니다. 이렇게 세 가지 칼라 궁금하신 언니들은 이쪽에다가 카톡 혹은 문자 문의 주시면 돼요.